못 봤거든?
어, 그거 사온 거야? 어?
잠시만.
어, 왜 이렇게 멀어?
안 보이지 하나도.
아니, 이게 너무 긴데? 짧은데?
올려, 올려.
아, 중간중간에 한 번씩 눌러줘.
그럼 초점 다시 맞춰.
그것만 돼요.
스노클 이렇게 어려웠나?
안 되겠는데?
<laughs> 바보 새끼 같아. <laughs> 겁나 바보 같아.
자, 준비됐으면 오케이 사인해. 자, 앞으로 이걸로 물 먹지 말고, 어?
어, 숨을 어떻게 쉬어? 어! 오빠 앞으로 쏟아져.
먹어야 돼, 먹어야지. <laughs> 먹어, 먹으라고.
이렇게 다 쏟아지잖아.
야, 뭐야? <laughs> 이걸 막고 했어야 되네, 이거를.
다 먹었어?
구멍으로 다 빠지는데?
됐어.
아, 박수, 박수.
와.
<laughs> 죽네, 죽어.
근데 눈이 안 나와서 괜찮아.
아, 그래서 막.
앞으로 바짝 안 나.
진아, 그거 막아줘. 그래야 술 다 먹을 수 있어.
잠깐만, 잠깐만.
그래야 돼, 맞지?
오케이, 오케이 해, 오케이. 오케이 해.
오케이.
오케이?
오케이.
어?
오케이 해.
자, 마스터 축하해.
오, <laughs> 들어가는 거 봐.
빨리 더 먹어.
더 먹어, 더, 더.
야, 잘 먹네.
다 먹어, 다 먹어, 지금.
어?
다 먹었어, 이제.
아직, 아직.
다 먹었어.
못 보겠어.
너도 해야 돼, 이제.
오, 잘 먹나.
잘 먹네. 죽지, 죽어.
오. 오.